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이달에는 이찬원 가수의 고정으로 출연하는 월요일 톡파원 25시 화요일 하이엔드 소금쟁이 목요일 과몰입 인생사이 토요일 불후의 명곡 외에는 별행사 일정이 없었으며 8월 24일 토요일 KBS ETV 추석특집 이찬원의 선물 녹화방송이 있는 날입니다. 팬카페에서 방청하실 수 있는 분들을 모집하여 방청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8월 주요 일정은 고정 출연 방송분만 남아있고 추석이 속해 있는 9월에는 행사하기 좋은 계절로 이찬원 가수의 고정 출연 방송을 제외한 야외 공연 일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9월 3일 화요일엔 안성 행사로 제17회 안성 세계소프트 테니스 선수권 대회 초대 가수로 오후 7시 30분 출격합니다. 그리고 9월 5일 목요일 장수 행사로 제18회 장수한우랑 사과랑 축제에 오후 8시 출격합니다. 그리고 9월 6일 금요일 전북 행사로 제61회 전북특별자치도민 체육대회에 이찬원 가수가 오후 7시 출격합니다. 9월 7일 토요일 2024 하남 뮤직 페스티벌에 이찬원 가수 오후 7시 출격합니다. 9월 17일 화요일 KBS ETV 추석특집 이찬원의 선물 방송이 오후 7시 50분 방송됩니다. 9월 21일과 22일은 부산 콘서트 이찬원의 참가가 열리는 날입니다. 9월 27일 금요일 목포 행사로 2024 국제남도 음식문화 큰 잔치에 이찬원 가수가 출격합니다. 9월 28일 토요일 음성 행사로 제43회 설성문화제에 이찬원 가수가 출격합니다. 9월 29일 일요일 평택 행사로 제13회 송탄관광특구 한마음대축제에 이찬원 가수가 출격합니다. 9월이면 많은 행사가 있는 달이기도 한데요. 새로운 일정이 올라오는 대로 알려드리겠으며 중요 행사 일정은 하나하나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방송이던 야외 축하 행사던 찬스님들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이 참여하셔서 이찬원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행사 일정은 무료로 참석 가능하오니 시간이 되시는 여러분들은 참석하시어 이찬원 가수의 공연도 재미있게 관람하시고 멋지고 아름다운 추억 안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